안녕하세요. 스시야계 노선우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강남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1, 2분밖에 안 걸리는 곳에 있는 그야말로 초초초역세권이죠. 오마카세 스시야 도키메이테입니다. 일단 스시야 이름이 좀 특이하죠. 이름에 스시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지도 않고요. 처음 들었을 때는 이게 스시야인가 싶을 정도인데요. 우선 뜻이 물론 가보시면 다 설명이 되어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도키메이테, 가슴이 두근거리고 설레여서 이런 뜻입니다. 좀 뒤져보니까 도키메쿠, 가슴이 두근거리다, 설레이다 라는 단어가 기본형인 것 같습니다. 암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습니다만 제가 강남역 근처에 살고요. 강남역에서 가장 가까운 오마카세 스시야로 스시도온을 추천드린 바 있는데요. 여기는 더 가깝습니다. 오픈한 지는 1년 정도 되었다 하시던데요. 썸네일 설명처럼 약간 시끄러운 분위기, 특히 디너에서 그랬겠죠?
예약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쪽에 앉으세요. 이쪽에 앉으세요.
실내가 입구 기준으로는 니은자 형태로 카운터 9자리와 요 영상 바로 뒤편이자 입구 들어서면 바로 오른편에 4인 테이블석, 이렇게 총 13명이 입장 가능한 곳입니다. 다소 좀 다닥다닥 붙어 앉아야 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 네. 여기 주류 생맥주 삿포로 한 잔 드릴까요? 네. 아, 네.
생맥 주문하고 잠시 주류 메뉴판 정독합니다.
일본에서 후쿠오카에서 하면은 여름 여행 가서 이번에도 6월달에 가거든요. 근데 세 번 라운딩을 하는데 밥 주는데 30만 원이야. 그리고 비행기 30 얼마에 60만 원에다가 또 2박 3일 뭐 3박 하면 한국에서 세 번 라운딩해도
감사합니다. 장수도 은근 많은데요. 그만큼 사케 리스트도 꽤 다양합니다. 잘은 모르지만 드문 사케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진짜 깔끔해요.
찍는데 시간이 좀 은근 걸렸습니다. 일단 적당한 가격대로 하프 주문을 하긴 했었는데요. 없다고 해서 일반 사이즈로 주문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칠링이 안 되어 있어서 실제로 서브 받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긴 했습니다. 혹시라도 칠링 바로 된 게 있는지도 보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나저나 삿포로 생 가격 맘에 듭니다. 아, 근데 여기가 카운터단이 좀 높죠? 충전기 설치된 것도 좀 독특하고요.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여기가 원래 다른 자리였을 겁니다. 암튼 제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던 삼각대로는 각도가 완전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이따가 보시면 직접 핸드폰 들고 찍은 것도 꽤 있습니다. 오픈 때보다는 가격이 좀 오른 것 같던데요. 강남권에서 오마카세 스시 디너로 10만원, 물론 요거보다 더 낮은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만 감사할 가격이죠. 나오는 거 보니까 정말 감사하던데요. 일단 쭉 보시죠 뭐. 메뉴판 찍고 있는 중 나왔던 차완무시인데요. 딱 봐도 야들야들한 느낌이 팍 옵니다. 심플하게 나왔고요. 찰랑찰랑하게 일본식 계란찜의 정석대로 잘 만드셨습니다.
타이폰주 드리겠습니다. 밑에는 유자 폰즈 간장 소스에다가요, 돌미나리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자연산 도미 뱃살을 곁들여 드렸습니다. 새거 위에는 연어 올려드렸고요. 와사비 곁들여서 미나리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음악 소리도 있고 주변 소음이 은근히 있습니다만 셰프님 설명은 어느 정도 들을 수는 있겠습니다. 일단 새콤한 스타터인데요. 도미나 연어알은 그렇다 치고 봄철에 많이 먹는 제철 재료인 미나리를 내어주셨습니다. 이런 부분은 플러스인이 될 수 있겠죠. 제철 재료를 코스에 반영하는 거. 거기에 새콤하게 시작하는 스타터 좋습니다.
호타루이카 드리겠습니다. 꼴뚜기고요. 꼴뚜기를 가스부시 간장에 곁들여 드렸고요. 그냥 드시면 됩니다.
딸랑 이것만 나오긴 했는데요. 괜찮습니다. 간 적당히 짭조름하고요. 먹는 재미죠 뭐 이런 건. 셰프님께 양해를 부탁드리고 다른 핸드폰을 카운터에 올렸는데요. 사실 이것도 한 번만 하고 말았습니다.
자연산 가성돔 드리겠습니다. 4일 동안 숙성해드렸고요. 와사비 올려서 소금에 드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옆 손님께 방해도 되는 것 같고요. 조작하기도 힘들더라고요. 근데 생선 자체는 쫀득합니다. 두툼해도 적당히 씹히다 사라진 식감이라서 재료도 괜찮은 것 같고요. 숙성도 잘해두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올려서는 안 되겠네요.
들고 찍은 건데요. 이 각도가 훨씬 보기는 좋네요. 근데 영상도 영상이지만 먹으러 온 건데 계속 이렇게 들고 찍을 수는 없겠고요. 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찍었습니다. 삼각대에 올려진 핸드폰으로 찍은 건데요. 이 각도 정말 안습이네요. 조명도 바로 위에서 내리 찍는지 셰프님이 뭐 하시는지도 보이질 않고요. 이거 참.
숙성을 해드렸고요. 4일 동안 숙성해드렸습니다. 뒤에는 안키모를 후원 조림 드렸고요. 같이 드셔도 되고 따로 드셔도 괜찮아요.
광어요, 광어.
네, 자연산 광어 다시마로 숙성해드렸습니다. 콤부집게 드렸습니다. 앞쪽에는 자연산 광어를 다시마에다 숙성을 4일
암튼 점점 주변부가 시끄러워지는데요. 일단 안키모는 달지만 안키모 맛이 가득했고요. 안키모에 가렸지만 광어가 다시마 향이 제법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냥 광어만 따로 먹어도 좋았을 것 같은 정도였는데요. 이게 나름 또 다시마의 숙성까지 하시는 노력이 상대적으로 가려지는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이날 카운터 9명에 뒤에 테이블석 4명, 총 13명을 셰프님께서 전부 다 서브를 하시는데요. 물론 서버분하고 또 안에 주방에도 한 분 계셔서 같이 작업은 하시는데 아무래도 약간 텀이 있긴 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크게 끊긴다는 느낌은 안 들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옆 사람들 하는 얘기도 슬쩍 들으면서 마치 백색 소음 마냥 다소 좀 왁자지껄한 그런 선술집 분위기를 즐기는 거죠 뭐.
가져놓고 드리겠습니다. 청어알이고요. 와사비 올려드립니다.
야, 이것도 심플하게 청어알만 나오긴 했는데요. 나름 괜찮은 안주거리죠. 이게 준비하시는 것을 못 찍었는데요. 따로 염장을 하신 것 같지는 않고 직접 염장된 것을 사신 다음에 짠맛을 빼신 것 같습니다. 많이 짜지는 않더라고요. 오도독한 식감 좋았고요. 이게 딱 술안주인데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주문했던 사케가 안 나왔습니다. 아직도 칠링 중이었던 건데요. 그게 보니까 냉장고에 넣으셨더라고요. 칠링 사케를 주문할 걸 그랬나 싶었네요.
이와세다베로라고 해서 정어리를 다져드렸고요. 입에 싸드시면
정어리요?
정어리 지금 개만 딱 드시면 됩니다.
뭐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주변 소음도 있고 해서 당시에는 잘 안 들렸습니다. 이것도 편집하면서 계속 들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야, 근데 정어리는 보통의 스시야에서도 그렇게 자주 취급하는 생선은 아니죠. 구하기도 은근 쉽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나오네요. 물론 김이 딱 봐도 그냥 우리네 김이긴 한데요. 아무튼 또 이렇게 제철 생선도 챙겨주셨습니다. 뒷지방에서 온 튀김인데요. 모양새로 봐서는 두릅인 것 같고요. 이것도 또 요즘 철이죠. 계속해서 뭔가 세팅을 하시는데요. 사실 요때가 약간 텀이 있긴 했습니다. 근데 셰프님께서는 여유가 은근히 있으시더라고요. 본인만의 페이스로 계속해서 다음 코스 준비 중이셨습니다.
앞쪽 자연산 농어를 가라게 만들어드렸고요. 그다음 참두릅을 튀겨드렸습니다. 고구마 들어가고요. 밑에 스미소라고 된장 소스 올려드렸습니다. 자연산 농어 가라게
농어도 자연산이네요. 어디서 이렇게 자연산을 구하시는지 뭐 암튼. 튀김 정도는 보통이긴 했는데요. 농어 같은 경우는 간도 적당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근데 이건 모양새가 꼭 미더덕 같아서 먹을 때 살짝 걱정이 되긴 했는데요. 씹어보니까 고구마 맛이 납니다. 이런 정도 있나 보네요.
이게
여쭈려던 타임인데 셰프님과 눈이 안 마주쳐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마무리 두릅은 두릅향은 많이 나진 않았지만 뭐 또 이렇게 나름 다양하게 튀김도 이렇게 구성을 해서 내어주시는 점도 좋았습니다. 다소 좀 멀리 찍힌 거라서 잘 안 보이는데요. 이번에는 전복입니다. 여전히 셰프님은 본인 페이스에 맞게 준비를 하시는 모습이셨고요.
음식 아비드렸습니다. 전복 술찜이고요. 고동 소스에 곁들여 드렸습니다.
전복 사이즈도 그렇고 한 피스 딸랑 주시긴 했는데 전복이 나온 것만으로도 뭐 만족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게우가 묽어 보이는 질감이긴 한데요. 제법 게우향 진득하게 올라오는 게 거의 게우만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냥 남기긴 아까울 정도라서 샤리 부탁드리려고 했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아이고.
눈이 마주쳤네요. 일단 샤리가 적조기가 좀 있죠. 은근 짭조름한 편이고요. 제법 알알이 느껴지지만 되지는 않고 수분감도 살짝 있어서 아주 막 강하게 탁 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일단 괜찮았습니다. 이 정도라면 뒤에 스시 나올 때에도 걱정이 덜 되긴 했는데요. 아, 예, 일단 쭉 보시죠. 슬슬 스시 재료를 준비하시던데요. 아까 튀김 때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는 거였습니다. 네타 사이즈가 좀 큰 편이네요. 보니까 테이블 쪽 스시 먼저 주시더라고요. 대충 느낌적 느낌으로 제 차례의 스시를 주시는 중인데요. 야, 뭐 이 각도에서는 보인 게 없네요. 정말 안습입니다.
버티카우 타이 드레싱입니다. 자연산 참돔이고요. 속이 쪽파 넣어드렸습니다.
요 참돔도 사진으로는 좀 가늠은 안되지만 두툼하게 썰린 거고요. 수분감 적당히 날라가 있는 숙성 상태라서 질기지도 않고 또 샤리도 약간 짭조름한 것 같긴 한데요. 전체적인 느낌은 무난하게 괜찮았습니다. 이건 다른 분 참돔 서브하실 때 들고 찍은 건데요. 셰프님 스시 주시는 동작이 좀 특이하시네요.
칸파치 잿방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11가지 제철 방어 드립니다.
첫 점도 안 맞고 야, 이 각도 참. 제법 서걱거리는 식감에 깔끔한 뒷맛, 딱 그 잿방어 느낌 그대로였고요. 샤리는 확실히 간이 있는데 근데 샤리가 금방 돼지는 듯 싶습니다. 칸파치가 비교적 부드러운 생선이라서 샤리의 그 돼지는 식감이 바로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스시 초반인데 좀 걱정입니다. 제 차례인 줄 알고 들고 찍은 건데요. 제 차례가 아니네요. 이날 보니까 서브 순서가 일괄적이지는 않고요. 손님들 상황을 보시면서 서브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지 드리겠습니다. 전갱이입니다.
요 아지는 제법 쫀득한 식감에 약하지만 은근 그 특유의 비릴라카 맛이 있더라고요. 과하게 기름지도 않고 평소에 맛있게 먹었던 아지 느낌 그대로였습니다. 따로 앵콜 스시는 없으시던데요. 요거 앵콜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스시들은 서브 시작 이후에 직접 손질하신 후 서브하신 거였고요. 아카미 준비 중이신데요. 미리 다 잘린 것을 간장에 넣었다가 바로 건져내시더라고요. 스시 주시는 모습 한 번 더 보시죠.
전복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까미 치킨 드리겠습니다. 간장에 절인 참치 뱃살입니다.
이거 뭐 들고 찍기 쉽지 않네요. 아무래도 부드러운 쪽 생선이라서 그런지 샤리가 다소 좀 과하게 딱딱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토로 드리겠습니다. 구운 참치 뱃살이고요. 위에 소금 올려드렸습니다. 와사비 좀 더 올려서 드시는 추천드립니다.
아부리를 살짝 하신 건데요. 분량이 나긴 나는데 오히려 왠지 약간 그 꿉꿉한 맛이 좀 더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참치류들이 딱히 나쁘진 않습니다만 요맘때 샤리가 너무 돼지 느낌이라서 이게 좀 아쉬웠습니다. 샤리 쪽이. 미소시루는 조개 맛이 좀 많이 났고요. 몰랐는데 태복기도 언제인지 세팅이 되어 있었네요. 군 한 마리 준비 중이신데요. 우니를 꺼내시는 건데 각도가 그래서 잘 안 보이는데 대신 사진을 찍었습니다. 야, 오가오 우니를 쓰시더라고요. 10만원 디너에 오가오 우니 뭐 매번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우니로는 확실하게 임팩트를 주시려는 것 같습니다. 테이블 쪽에 뭔가가 나가려는 것 같고요. 서브분께서 셰프님과 얘기 중이시네요.
우니 올리시면서 세팅 중인데요. 뒷주방에서 또 뭔가가 전달이 되었습니다.
후키소스 올려드리겠습니다. 와사비 올려드립니다.
이야, 영롱합니다. 이게 김에 가려져서 그렇지 저 정도 두께가 밑에 깔려있는 정도로 우니를 꽤 많이 얹어주셨습니다. 버릇처럼 우니만 먼저 먹어봤는데요. 이거 정말 고소했습니다. 뭐 듣기에는 가끔 오가와 우니도 기복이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상태 아주 좋았습니다. 우니만 따로 먹고 싶더라고요. 뭐 요때의 샤리는 이제는 딱딱하게 느껴질 정도라서 아쉬웠습니다만 우니 자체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이 완벽했습니다.
더덕으로 금태 와사비 좀 덜
아, 예. 감사합니다.
뒷주방에서 전달된 게 이거였군요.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약간 짭조름하고 또 진득한 식감이긴 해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김은 뭐 그래도 금태 자체는 맛있었습니다.
장어 드리겠습니다.
아나고가 나오는 타이밍이네요. 슬슬 마무리로 가는 것 같고요. 아나고 자체는 간 적당하니 좋았습니다. 부드러운 쪽이고요. 튀김이 또 나오네요. 접시가 작아서 더 그래 보입니다만 제법 큰 새우였고요. 딱 봐도 바삭해 보입니다. 주변 소음이 좀 많은데요. 제법 바삭하고 또 엄청 뜨겁게 바로 갓 튀겨져서 나온 거고요. 마무리 꼬리 쪽이라서 바삭한 소리가 더 났던 것 같습니다. 후토마키 마시는 건데요. 짧게 끊어서 보시죠. 아, 근데 따로 찍히진 않았는데 간뼈가 꽤 큼지막하고 또 부드럽게 보였습니다. 아이고, 좋은 날이신가 보네요. 셰프님께서 또 초를 켜주시네요.
몸통을 드리고 꼬다리
꼬다리 주십시오, 꼬다리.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욕심을 부렸는데요. 이날 다양하게 나오긴 했는데 양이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는 않은데 또 꼬다리라서 한 입에는 어려웠습니다만 그래도 마구 우겨 넣었습니다. 보니까 약간 부드러운 간뼈가 또 아주 짠 것도 아니라서 이게 전체적인 식감과 또 맛을 잘 잡아준 것 같습니다. 진작에 나왔던 우동인데요. 뭐 구색갖추기 격이기도 한데 면 자체는 생면이라서 탱글탱글한 식감은 좋았습니다.
이 새우 초코 푸딩입니다. 위에 라즈베리 올려드렸고요.
초코 푸딩, 예, 라즈베리.
예, 가지는
마무리 디저트는 초콜릿 맛이 나기는 나는데요. 단맛이 좀 부족합니다. 이게 다소 좀 밋밋한 맛이라서 개취일 수는 있겠으나 이런 마무리 때는 확실하게 단맛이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류만 결제 도와드릴게요. 주류 나머지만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예. 그러시죠, 뭐, 예. 개인적으로 이 마지막에 디저트는 조금 더 달달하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속 이런 느낌이었죠. 이런 맛과 이런.
예, 저 이제 초코 푸딩 했다가 이제 그 푸딩 종류만 바꿔서 이제.
아, 푸딩 종류로 바꾸는 식으로. 조금만 더 달게 하면은 <laughs> 더 맛있을 것 같긴 합니다.
한번 다음에 한번 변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laughs>
그리고 확실히 그 네타가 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하시고 잘 관리도 하시고, 아까 광어 같은 경우도 그렇고 감성돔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막단에 있는 하얀 생선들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아직 예, 그러니까 그렇게 어떻게 다 구하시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아무튼 뭐 궁금하다기보다 아무튼 대단하시다는 <laughs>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고맙습니다. 네, 웬만하면 자연산만 지금 하는데. 오늘 설명을 좀 더 해드려야 되는데 약간 이제
예, 그러니까 예, 많이 많이 바쁘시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그래도 이렇게 서브하시는 게 <laughs> 나름 이게 참 되게 <laughs> 잘하시는구나. <laughs> 많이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샤리는 처음에는 좀 많이 좀 이렇게 수분감도 좀 많고 그랬는데 이제 금방 금방 이렇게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까 밥이 좀 되게 된 것 같아요. 예.
처음부터 되게 됐구나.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생선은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니도 어떻게 그렇게 비싼 우니를 구하시는가?
네, 우니가 지금 제일 안 맞는 메뉴 중에 한 명 하나인데 이제 일단은 우니는 좋은 거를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오픈한 지가 좀 되셨죠?
예, 지금 이제 2년, 1년 조금 지났습니다.
혹시 명함이 있으신 명함을
예, 아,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실도 갔다 오고 하다 보니 카운터 쪽에는 제가 제일 늦게 남았던데요. 방금 전 얘기드렸던 것처럼 재료 자체는 전반적으로 기대, 예상 했던 것보다는 훨씬 좋았습니다. 특히 흰살 생선들이 발군이었고요. 제철 재료들도 앞단부터 나왔는데 이런 부분들도 괜찮았습니다. 다만 샤리가 이게 제대로 안정적이지 않은 것은 이날 우연히 그랬을 수도 있어서 다음에 다시 와봐야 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아까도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다소 좀 선술집 같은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특히 디너 같은 경우는 저도 술을 같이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다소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적당하니 백색 소음처럼 그리고 또 불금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좋아를 합니다. 개치 부분이고요. 환기가 조금 잘 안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집에 오니까 튀김 냄새가 옷에 은근히 많이 나던 건 또 그런 곳이라고 미리 알고 찾아가시면 되는 거죠 뭐. 아무튼 샤리만 조금만 더 안정적이라면 계속해서 가볼 곳 또 하나 생길 것 같습니다. 총 정리 내용은 다음번 방문 이후에 해보는 것으로 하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